카카오뱅크 출신 이용우 의원의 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의 희망회복자금 일조 원 증액 및 전국민 재난위로금 백 퍼센트 지급 촉구 성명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이 논의될 때마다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네, 그 아쉬운 마음이 피력되는 글들 계속 올리시는 거 제가 봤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말 그대로 긴급재난지원금입니다. 보편이냐 선별이냐 같은 그런 소모적인 논쟁이 길어지면 시간이 지나가죠. 경제회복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 저의 일관된 주장입니다. 최인호TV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는 정치적 유불리를 따진 선심성 현금 살포도 아니고 보편이냐 선별이냐 하는 소모적인 관념론에 빠지는 것도 아닙니다. 집행에 따른 소요 행정비용, 그리고 신속성, 차별에 따른 마찰 등의 사회적 문제 등 신속한 집행 가능성에 따른 의견일 뿐입니다. 얼마 전 정부에서는 재난지원금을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참 어이없습니다. 선별 지원이 효율적이라는 선한 의도는 이해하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공무원, 관료, 행정은 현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예상한 대로 맞벌이 자녀의 취업으로 인해 지급을 못 받는 가구가 생기는 등 대상 선별 기준을 놓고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까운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에 정부는 가구 구성 관련 사례별 지침을 범정부 티에프에서 논의하겠다고 어느 세월에 연구하고 논의를 합니까? 이 과정에서 신속 지급은 신속한 지급은 자꾸만 멀어져 가고 있고 시간은 지나가고 있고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형평성 시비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전국민 지급이 해법입니다. 우선 전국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일괄 지급하고 이를 과세소득으로 간주하여 연말정산 시 소득 구간과 한계세율에 따라 환수하게 되면 선별지급 효과가 나온다라는 제언도 수차례 드린 바 있습니다. 이것은 작년 봄에 김경수 지사가 얘기할 때부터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이죠. 정부가 틀에 박힌 사고를 내려놓고 다양한 방안으로 전국민 지원을 검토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건 그렇고 이 기자회견에 참석한 민주당 의원 수가 왜 이렇게 적습니까? 이래서야 뭐가 되겠습니까? 정말로 한심합니다. 이것은 보편복지 방향이냐 선별복지 방향이냐 그런 향후 방향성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긴급한 상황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더 긴급하게 잘 대응할 수 있느냐의 문제일 뿐입니다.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